그 정도로
아, 시작할 겁니다. 시작을 해주세요.
인원이 부족해요.
저기요, 암살자 왕님.
10명 모아요, 10명.
암살자 왕님.
10명!
저기요, 암살자 왕님.
야, 이 재민이 씨.
영상에 올려도 될까요?
네, 상관없어요.
재민이 씨.
네.
야.
영상 올라가.
저 이거 유튜브 닉네임이 구색이에요.
네?
유튜브 닉네임이 구색이라고요.
우리 두 명이요. 우리 둘, 우리 두 명이요.
안녕하세요.
우리 두
연우님이랑 암살자 왕님
우리 둘, 우리 둘,
이거
스타트 해주세요.
우리 둘.
로블록스 프로필.
목소리가 좋으시네요.
아, 님들 저 나갈게요.
우리 두 명이요.
님들 방장 갖고 싶다. 방장 갖고 싶다 손.
모두 조용히 해주세요.
저요.
너무 시끄러워요.
저요. 저요, 저요.
저는 아니.
저요, 저요. 저 방장 갖고 싶어요.
저요, 제가 제대로 잡았습니다.
저요. 저 방장 갖고 싶어요.
시끄럽다니까요.
방장. 방장 갖고 싶어요.
제대로.
정신 어지럽다. 저 앞에 먼저 온 사람이 가지는 겁니다. 나 보안관님한테 드릴게요.
아니, 잠깐만, 그건.
어, 예.
나 보안관님. 어디?
아니, 저한테, 저한테요, 저한테요, 저한테요.
아, 나 보안관님이 먼저 했습니다.
예, 조작.
나, 오, 찾았다. 자, 드렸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갈게요.